한적한 야산이나 사유지를 빌린 뒤 폐기물 수백, 수천 톤을 버리는 불법 투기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최근엔 전문 브로커까지 등장해 기업형 투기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정부와 자치단체도 책임과 처벌 대상을 늘리며 대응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만영 기자입니다.
인적이 드문 청주의 한 야산입니다. 건축 폐기물부터 온갖 쓰레기가 뒤엉켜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폐기물 투기 업체와 관계자가 적발돼 원상 복구 명령이 내려졌지만 육 년째 방치되고 있습니다.
물이 더럽지. 까맣고. 아, 이게 이제 속에는 겉에는 이게 이제 말랐지만은 속에는 다 젖은 거라고 이게.
이처럼 최근까지 충북에서 적발된 폐기물 불법 투기는 모두 서른두 건에 그 양만 오만 육천여 톤에 달합니다. 그러나 적발되더라도 누가 버렸는지 확인이 안 되고 처리 능력이 없는 경우도 많아 열세 건은 여전히 원상 복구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정부는 폐기물 투기 현장을 원래대로 복구할 의무가 있는 이른바 조치명령 대상자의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폐기물 관리법을 개정해서 조치명령 대상자의 범주를 넓히고 보다 구체적으로 명시했습니다.
또 의뢰한 자, 뭐 교사한 자, 거기에 관여한 자 이렇게 좀 폭넓게 좀 규정이 되기 때문에 처리 책임자 범위가 좀 더 확대됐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청주시는 이 법을 적용해 지난해 불법 투기 업자뿐 아니라 브로커, 운반자에게까지 원상 복구 명령을 내렸습니다.
저희가 배출자를 찾았고, 그리고 배출자랑 운반자랑 연결시켜준 브로커가 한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까지 처리 명령을 내렸던 거죠.
충청북도는 시세보다 높은 수상한 임대료 제한은 불법 폐기물 투기를 의심해야 한다며 임대차 계약 당시 꼼꼼히 따져볼 것을 당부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만영입니다.